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인류가 이 지구상에 출현하는 과정, 그리고 인류가 이 지구상에 출현해가지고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를 거치면서 어떻게 생활해 왔는지를 우리가 정리를 해봤어요. 근데 이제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 시대로 넘어오면서 구석기 시대는 사람이 그냥 자연에서 있는 거를 그대로 가져다가 먹었다고 그랬죠. 그런데 신석기 시대가 되면서 농사를 짓고 목축을 했다고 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이 이제 자기가 먹을 거를 자기가 직접 생산한다는 이야기예요. 이때부터 이제 사람의 생활은 굉장히 많이 바뀌어요. 그래서 사람의 생활이 엄청나게 바뀌면서 한마디로 말하면 다른 짐승과 다른 동물과는 구별되는 이런 이제 인간의 어떤 예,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거를 우리가 문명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두 시간 동안 이런 문명이라는 것이 어디에서 어떤 형태로 나타났는지 그리고 어떻게 지역별로 발전했는지를 살펴볼 텐데요. 자, 먼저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 여기에 네, 제시되어 있는 것처럼 네, 이 지구상의 넓은 땅덩어리 중에서 그런 문명이라는 것이 등장한 곳은 네 군데가 있어요. 조금 이따가 우리가 지역별로 살펴보겠지만 그런 네 군데가 있는데 그 네 곳에 문명이 탄생한 지역은 공통점이 있겠죠. 그래서 그 공통점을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네 지역, 그러니까 문명이 발생한 네 지역이 어딘가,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지도상에 예, 표시를 할 수 있도록 할 거고, 그 다음 이제 문명 중에도 네 개 문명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메소포타미아 문명하고 이집트 문명 두 가지 문명에 대해서만 살펴보고, 그 다음 이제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인도 문명과 중국 문명을 살펴볼 텐데요. 자, 먼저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이렇게 요약해서 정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문명이 탄생하는 과정, 그 다음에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특징, 그리고 이집트 문명의 특징, 이렇게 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먼저 <clears throat> 이십 쪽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자, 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예, 이런 문명이 등장하게 되는 것은 바로 신석기 혁명이라고 해가지고 농사를 짓고 목축을 시작하면서부터 네, 사람의 생활이 다른 짐승과 달라졌다고 했어요. 이게 언제쯤부터 그렇게 되냐면, 아, 본문에 보죠. 기원전 삼천 년경이라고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줄쳐두고요. 기원전 삼천 년경. 자, 이런 문명이 등장한 네 지역, 메소포타미아. 자, 위치부터 살펴보죠. 위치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밑에 나와 있죠. 자료 일에 보면 문명이 발생한 지역. 그래서 자, 자 우리는 어, 우리가 알기 쉽게 보면 우리나라 여기 있죠. 어, 우리나라 여기에서부터 가까운 지역부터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까운 지역 여기 어디예요? 중국입니다. 중국 문명입니다. 그 다음 여기 쭉 서쪽으로 나가면 그 다음 여기가 어딜까? 여기는 인도입니다. 인도. 예, 인더스 문명이라고 해요. 인도. 그 다음 여기에서 서쪽으로 좀 더 가면 여기가 어디냐? 오늘날에는 여기를 중동 지역이라고 해요. 중동 지역. 왜? 석유 많이 나고 사막으로 덮여있는 지역 알죠? 예, 중동 지역이라는 곳이에요. 여기에서 등장하는 문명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고 해요. 메소포타미아. 왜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지 좀 이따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 거기서 좀 더 서쪽으로 가면 여기가 바로 뭐냐? 아프리카 대륙의 북동쪽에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이집트입니다. 이집트란 나라 들어봤죠? 바로 이집트 문명이에요. 그렇게 해서 네 지역을 사 대 문명 발생지라고 부른다. 위치 나중에 제대로 위치를 짚을 수 있겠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방금 우리가 지도에서 봤던 것처럼 네 곳, 어, 메소포타미아, 이집트, 인도, 중국. 여기에는 지금 내가 설명한, 지도에서 설명한 거에 반대예요. 그렇죠? 반대, 반대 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가까운 순서대로 하면 중국, 인도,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뭔 이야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지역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기 바라고. 자, 이 지역에 공통점이 있어요.
특징이 있어요. 뭐냐? 첫째는 아까 봤죠? 지도에서 보니까 대체로 그 지역들이 어떤 지역이냐? 대체로 기후가 따뜻한 지역이에요. 그리고 너무 덥지도 않고 너무 춥지도 않아요. 그렇죠? 지도상에. 그래서 기후가 따뜻하고 세 번째 줄 줄 쳐놓고 그 다음에 이 지역은 물이 풍부해요. 물이 풍부해요. 뭐라고 써놨나요? 수량이 풍부하다 이렇게 돼 있죠? 수량 풍부. 저 날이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따뜻한 데다가 물이 풍부하면 여기 뭐가 잘 될까? 당연히 농사가 잘 되겠죠. 농경에 적합하다고 되어 있죠. 농경 적합. 그런데 기후도 따뜻하고 물도 풍부하고 그래서 농사도 잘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clears throat> 이런 지역에 당연히 사람들이 살기가 좋으니까 많이 모이겠죠. 네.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뭐가 만들어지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뭐예요? 마을을 좀 전에 나왔잖아요, 앞에. 뭐라 그래요? 촌락이 형성된다는 거죠. 촌락 형성. 촌락이 형성되고, 그 다음 그런 촌락들이 서로 뭐예요? 서로 물자를 주고받으면서 자기네들이 이제 서로 예, 왕래하고 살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어느 시점이 되고 세월이 흐르면은 이제 그런 촌락들이 다른 촌락들하고 경쟁이 돼요. 경쟁이 되면서 다른 촌락의 침입을 안 받기, 안 받으려고 뭐랄까요? 촌락 주변에다가 뭐래요? 다른 외부의 침략을 막으려면 뭔가 이렇게 높은 담 같은 걸 쌓겠죠. 성이라고 그래요, 그런 거를. 그래서 성벽을 쌓았는데 이렇게 성벽을 쌓게 되면서 이런 마을들은 다른 마을하고 뭐가 돼요? 구별이 되죠. 그렇게 해서 이런 마을끼리만 발전이 돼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해요? 이런 거를 도시라고 해요. 도시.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봐요. 이제 도시가 성립되면서 이제 문명이 시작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자, 이런 문명이 나타나면서 사회는 어떻게 변화했을까? 먼저, 이런 그 문명이 발생한 지역에는요, 사용되는 도구가 청동기가 들어가요. 청동기가. 신석기 시대 다음으로 청동기가 들어옵니다.
청동기 사용 줄 떠놓고, 그 다음 농사를 짓는데도요, 농사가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농토에다가 물을 갖다 끌어대요. 물. 물을 갖다가 끌어대는 건 뭐라 그래요? 관개농업이라고 그래요. 관개농업. 줄 쳐두고요. 자, 그런데 그냥 땅에다가 농사 짓는 것보다 물을 끌어대서 농사 지으면 뭐가 좋을까? 물을 끌어대려면 사람들이 일을 많이 해야 되죠. 힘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이 억지로라도 물을 끌어서, 끌어대어 와가지고 농사를 지을까? 그거는 바로 물을 끌어와가지고 농사를 지으면 생산량이 훨씬 많아져요. 생산량이 증가된다고 돼 있죠? 생산량이 늘어나고요. 그럼 생산량이 늘어나서 먹고 살기가 좋아지면 당연히 거기에 사람이 몰리죠. 뭘까요? 인구가 증가하는 거예요. 인구 증가. 줄쳐두고요. 그 다음에 이런 문명이 발생한 곳에서는 아까 어떤 도구가 사용됐다고 그랬죠? 청동기가 사용됐다고 그랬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청동이 어떤 금속인지를 잘 모르겠지만 청동이라고 하는 거는요, 예, 구리에다가 다른 금속을 섞어가지고 만드는 건데 이게 물러요. 세지만, 세지만, 에, 이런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철처럼 단단하지 못해요. 물러요. 물다 보니까 이거는 사실 한마디로 말하면 농사 기구를 만들 수는 없어요. 농기구를 만들려면 어떻게 돼요? 쇠가 단단해야 되겠죠. 근데 이 쇠는 물러요. 그래서 대부분 이 청동기는 뭐 하는 데 사용되냐면은 무기. 근데 무기도 사실 무기라고 하긴 하는데 학자들에 따라서는 이게 정말 전쟁에서 사용하는 사람을 죽이기 위한 무기가 아니라 그 사람의 위력을, 힘을 과시하기 위한 그런 무기. 그러니까 이게 청동이라는 게 깎아놓으면 막 번쩍번쩍거려요. 그러니까 번쩍번쩍거리면 이런 긴 칼이라든가 안 그러면 뭐 이상한 방패 이런 것들을 가지고 확 나서면 사람이 일단 있어 보이죠. 그리고 굉장히 무서워 보이겠죠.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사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보면 청동제 무기를 사용했다는 거. 어쨌든 뭐 사람을 죽였든 안 죽였든 전쟁에 사용했으니까 무기 맞죠. 청동제 무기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무기를 많이 만들었다는 건 뭘, 뭘 뜻해요? 전쟁이 많았다는 이야기예요. 전쟁이. 정복전쟁이 촉진됐다.
그리고 이런 전쟁을 하려면요, 물론 초창기에는 사람들이 걸어다녔겠죠. 하지만 전쟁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걸어다녀서는 안 돼요. 사람을 빨리빨리 이동시켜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전쟁을 하게 되면은 물자 같은 것도 빨리빨리 이동시켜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필요했냐? 수레, 배, 이런 교통수단이 필요해요. 그래서 수레와 배 같은 교통수단이 발달을 하고, 그 다음 이거를 전쟁에만 쓰, 쓰진 않겠죠. 그래서 전쟁이 없을 때는 이걸 뭐 했을까? 어디에 쓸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물건을 서로 주고받는데 뭐라 그래요? 그걸 교역이라고 그러죠. 교역. 그래서 교역이 예, 늘어났다는 거예요. 증진이라는 건 늘어났다는 뜻이에요. 교역이 늘어났어요. 그런데다가 이런 문명이 발생한 지역에 다른 지역하고의 달라진 특징이 뭐냐? 그건 바로 문자가 사용되기 시작한 거예요. 문자. 자, 문명이란 말 자체가 문명. 그런 문자에다 명, 밝은 명자예요. 무슨 말이냐? 문자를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문명시대의 특징은 바로 문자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 문자를 사용하게 되면서 그 전과는 뭐냐? 달라지는 게 뭐냐? 그 전에 문자를 사용하지 않았던 시기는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